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근데 죄송해요. 내가 건축해야 되는데. 쯔, 뿅.
당신 아버지까지 싹 다 무너진다는 거. 일단 위기를 넘기고 봐야지.
어, 쉬 왔어? 하이유. 안녕, 준엽아. 역시 나 다이아 칼로 바꾼 거. 근데 나 건축이라고 돼 있는데, 그, 그거 지금 야생으로 왔거든? 야생하자, 우리 그냥. 응, 야생하자, 야생. 야생, 야생. 우리 간야생. 어, hi hi. Hi hi. 하이로, 하이로. 아, 점프, 점프. 잠시만, 점프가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지금 내가 철구까지 좀 캤거든? 자, 바로, 바로 간다. 자, 여기부터. 이게 마크가 좋은 점이, 마크는 렉이 안 걸려. 응, 내가 해보니까 마크는 렉이 잘 안 걸리더라고. 원래 방송하면 거의 좀 렉이 좀 하나씩 걸리기는 걸리는데, 횃불을 가지고 가자. 야, 그리고 내가 말 다 털어서 이렇게 템이 많거든? 어, 말 털어서 밀도 있고, 감자도 있고, 먹을 게 많아. 아, 잠시만, 나 쉬움으로 해야지. 그러면 먹을 거 할 의미가 없잖아. 가자. 캐고, 캐고, 캐고.
아, 잠시만. 아, 이런 거 아니고. 어, 이런 거밖에 안 보이네. 잠시만. 가자. 어, 드디어 동굴 하나. 어, 여기 철 있다. 역시 나의 메인은 갓, 메인은 갓, 발키리. 와, 철 많다. 너 여자인 스킨, 아, 스킨? 스킨 이거, 이거 껴봤는데 아직 바꾸지 못했네. 미안. 어, 스킨을 바꾸지 못했네. 어, 어디 쪽으로 가지? 아, 막혀, 막혔나, 여기? 막혔으면, 아씨. 괜히 썼어. 괜히 썼다고. 아, 이거 스킨 전 거야, 이거. 스킨 전 거야. 잠시만, 동굴이 막혔는데? 아, 여기, 여기. 아니! Creeper. 널 없애주러! 어, 와라, 와라. 와라! 따사, 따사!
아, 은찬아 시끄러워.
어. 감자를. 역시 배고픈 감자를. 감자가 많이 달긴 하군. 와라, 와라. 와라, 이 거미 자식. 응? 이걸 못 보다니. 아주 멍충한 거미군. 이런 멍충한 거미는 처음 봐. 야, 여기 있다. 빨리 와라. 얘 뭐해? 그래, 빨리, 빨리. 야! 그래, 잘 박힌다. 그렇지. 오, 뭐야, 안녕? 응, 다시 들어왔네. 뿅. 나이스. 어, 추천 고마워. 역시, 넌 구독했으니까, 구독했으니까, 뭐. 와, 여기 철 대땅 많아. 근데 철 캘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어차피 철 갑옷 만들어도 다 남겠는데? 너무 많아. 아, 잠시만. 아니, 그 말하던 전설의 마녀가 여기 나오다니. 사실 전설의 마녀는 아니고 장난으로. 아니, 전설의 마녀를 쓰러뜨릴 뿐은 나뿐이야. 나뿐이라고. 간다, 이 마녀야!
아, 은찬아 좀 조용히 좀 해요.
죽어라!
하나도 안 들리네.
드디어 전설의 마녀를 죽였다. 어, 이거 철 많다. 아, 아, 오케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건가? 오케이, 다 흑요석으로 바꿔서 이제 흑요석을 캐자고. 다이아가 없잖아. 뿅, 뿅뿅, 뿅. 오케이. 이 정도면 충분하네. 오! 두 명, 두 명. 좋아요. 음. 오, 왔다. 두 명이다. 아, 총 세 명이구나. 아, 참. 아! 오케이. Good. 아, 초록팽이로 안 캐지지, 이거. 아이, 진짜. 이 나중에 기억하겠어. 내가. 아, 잠시만. 아! 아, 용암. 진짜 용암. 용암 화난다.
양육과 기소라가
용암! 오케이. 용암 피하기.
저와 해솔이의 유전자 결과지를 들이밀었습니다.
큰일났다!
한지상이라고 그대로 인정하면
잠시만요!
살인범으로 몰 게 뻔한데 눈뜨고 당할 순 없죠. 안 그래요?
그럼 거짓말을 했다. 그 말이지?
일단 위기는 넘기겠습니다. 왜요? 제가 먼저 복수하면
안녕. 난 다이아칼이야. 아유, 방금 죽었지? 아, 여기가, 여기가 설마 천국인가? 에휴. 에이, 난 나쁜 짓을 했으니 여긴 지옥이겠지? 에휴.
급할 거 없어요.
추천 thank you요? 아이, 스켈레톤. 애 같은, 진짜, 씨. 야, 너 가만히 있어. 너 가만히 있어라. 너 가만히 있어. 너는 안 봐준다. 야. 야. 누구야? 넌 진짜 복수한다. 너는 아무리 해도 못해, 못해. 너는 가, 가 쳐라, 그냥. 쳐라, 그냥. 빡쳐. 빡쳐. 너 미쳤어? 진짜? 야.
너 나무, 나, 너 나무로 맞아봤냐? 아, 아니지. 아, 확실히. 나무, 나무, 나무로 맞아봤냐고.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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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어, 그럼 날 때려? 자, 건축하자. 야생도 이제 저, 죽었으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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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근데 나 떨어, 나 했을 때가. <gasps> 야, 야, 다시 템 먹자. 아, 이거 불타에서 죽은 건 아니, 불타에 진 거가 아니지? 오케이, 가자. 여기부터 다시 야생을 시작하는 거야. 거기였다. <gasps>
아, 은찬아 좀
템들 많다. 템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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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들.
말 좀 하지 마.
템들이 있어. 야, 여기부터 시작하자. 이불 입고, 머리도 하고. 음. 됐어, 벌써? 그래. 똥, 똥. 다시 시작하는 거야. 아, 작업대는 안 타서 다행이네. 아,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 음, 잠시만 기다려줘. 맑게 있거든. 잠시만, 잠시만 준혁아, 기다려. 어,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봐. 응, 기다려봐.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아, 잠시만! 마크 나가, 나가기 버튼 눌렀어. 어떡해! 헐. 어떡하냐, 나? 마크 나가기 버튼 눌렀다. 어떡하냐. 어떡하냐? 다시 들어가야지. 이렇게 하고.
너 뭐 하길래 그렇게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그러니? 에. 잠시만, 뭐라고 했니? 아, 이건 아니구나. 핫! 오케이, 석탄 먹고. 다시 됐다, 다시 됐어. 시작한다. 하나, 둘, 셋. 됐지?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됐어, 됐어. 보이면 된 거야. 횃불을 설치. 계속 돌을 캐는 거야. 계속 돌을 캐는. 방금 다이아 캔 거 같은데? 기분 탓이야? 너 방금 다이아를 캔 거였어? 어, 개 만들었다. 가자. 우리 이제 우리 이젠 부자야. 할 수 있다고. 드디어 드디어. 아, 로켓, 아, 로켓 포스터 받았구나. 그래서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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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지. 오케이, 다이아 곡괭이 이런 줄 알았네. 어, 잠시 이거 불 불 불. 뭐 흑요석 먹었어? 안돼! 흑요석을 먹지 못했다니. 자, 흑요석 먹기. 뿅. 뭐냐? 아, 흑요석 왜 이렇게 안 먹어져? 오케이, 먹었다. 이제 이걸로 지옥 갈 수 있거든? 어, 이게 야생생존기지. 제대로 된 야생. 먹어라! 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여기 이렇게 할까? 여기 이렇게 하자. 오케이. 아니, 잠시만. 이게 필요하지? 물? 아니야, 괜찮아. 안 뿌려도 돼. 이 정도면 지옥은 충분히. 음. 굳이 시간이 걸릴 뿐이. 지금! 뭐냐?
헛! 아! 뭐. 아이씨. 이럴, 이렇게 될, 뭐야? 왜? 지옥 가는 여, 왜, 왜, 왜? 궁금한데? 그리고 빵도 감자도 먹을 거 많이 채우고 가야 돼. 하! 잠시만, 이거 반전이. 야, 왜 나가냐, 임마. 이 쓰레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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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